온 양반 삼배주머니 치와 두 장이 나온다. 일락서산에 해 떨어지고 요내 옆판에 여 떨어진다. 가져갈 테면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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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엿을 다 쏟았네 이거.
아유,
아유, 내가 일주일치 움직일 걸 다 움직였어.
<laughs> 오버한다 했어요.
너무 너무 몸이 뻐근하다.
예.
나 요즘 앉아야 되니까 나 좀 멘탈로 좀 갈게.
네. 멘탈? 멘탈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멘탈이 엿 쏟고 나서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예. <laughs>
멘탈 붕괴야 지금.
예. 음악이 들리는데요?
편안하다야. 아이고 살겠다.
오, 다리 들어.
아우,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야, 음악이 너무 좋다.
와.
아이고.
이거 계속 이거 하실 거예요?
아, 왜냐면 어? 아까 엿 쏟고 나서 멘탈이 나갔는데 아주 훌륭해졌어요 지금.
예. 아.
그러면 방자야 이놈아.
네. 예.
다음 곡을 빨리 즐겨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갑자기 들어가가지고.
하나 둘 셋, 얼쑤!
알싸!